언박싱 바로 갑니다. <laughs> 말고. 안녕하세요, 1RM 채널의 역도맨 이영석입니다. 오늘은 ROGUE 레버벨트 언박싱을 할 거예요. 딱 포장되어 있을 때 한 번 할 수 있는 언박싱. 자, 언박싱을 하고 제품의 디테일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착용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언박싱. 자, 언박싱. 오, 가죽 냄새. 가죽 스멜이 바로, 가죽 냄새가 바로 확 나네요. 자, 딱 포장을 까면은 요렇게 다시 한번 포장이 되어 있는데, 자, 살짝 광택이 있는 검은색 소재에, 자, 안쪽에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네요. 바깥쪽은 광택이 있는 거에 비해서 안쪽은 약간 스웨이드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제 그 레버죠. 레버벨트의 레버벨트의 레버 부분인데, 이것도 한번 레버 부분도 이렇게 새까만 새까만 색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all black이에요. All black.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가죽 냄새, 가죽, 아, 무슨 냄새라 해야 되지? 가죽에 뭐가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되게 새거 냄새가 팍팍 납니다. 자, 벨트 뒷부분에는 이제 로그라고 쓰고 감성이라고 읽는 갬성, 로그 갬성. 자, 로그 문양이 써져 있고요. 제가 요 벨트를 이제 이 벨트가 오기 전에 한번 벨트를 착용해 봤어요. M 사이즈를 착용했었거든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했었는데 그 미디움 사이즈가 정말 그 제일 마지막 칸에 간신히 딱 차여가지고 딱 레버를 채우면은 레버가 허리 옆구리에 가 있는 사이즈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요 받은 제품, 물건이 온 제품은 이제 스몰 사이즈예요. 스몰 사이즈. 제 허리 둘레는 32cm, 아, 32cm, 32인치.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줄자. 자, 32인치 보이시나요? 32? 자, 32인치의 허리 둘레. 지난번에 32인치인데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했다가 안 맞아가지고 잘 한번 그럼 바로 레버를 끼워보도록 할게요. 이제 레버 벨트 같은 경우에는 레버를 이렇게 고정해가지고 내가 정해놓은 사이즈에서 착용을 하는 거거든요. 자, 한번 대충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요 정도에 끼우면 될 것 같아요, 레버를. 그리고 이제 레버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버를 고정해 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이 레버를 조일 수 있는 이제 드라이버가 좀 필요해요. 드라이버가 필요한데 일자 드라이버의 형태라고 있어서 드라이버를 가져오기가 귀찮아가지고 방에서 굴러다니던 10원짜리 동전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딱 맞아요. 딱 맞아요. 10원짜리 동전 딱 맞아요. 이제 일자 드라이버가 없으신 분들은 10원짜리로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10원짜리가 살짝 <laughs> 살짝 망가지네. 이거 안 되겠다. 드라이버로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버로. 자, 그러면은 이제 얼추 레버가 장착이 됐어요. 레버가 장착이 됐고, 자, 그럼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칸을 잘못 꽂았어. 칸을 잘못 꽂았어. 레버가 안 채워져. 다시 할게요. 다시 꽂고 올게요. 드라이버를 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한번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확실히 도구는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걸 써야 돼요. 동전보다 훨씬 편해요. 동전보다 훨씬 편해. 자, 다시 사이즈 재조정을 통해서 레버를 거치를 시켰어요. 자, 보시면은 약간 앞에 구멍 두 개를 남기고 레버를 장착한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자, 그러면 다시 대망의 착용. 자, 이렇게 딱 한 상태에서 자, 앞으로 돌려주고, 자, 요거 해보고 싶었어요. 요거.
자, 다시 요런 거. 자, 이제 레버 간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제 로그, 힘들어. ROGUE 레버벨트 같은 경우는 이제 IPF 공식 승인을 받은 제품이고요. 이제 그 커스텀 벨트로 굉장히 유명한 이제 파이오니어사에서 제작을 한 벨트예요. 한번 지금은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벨트를 딱 찼을 때 딱 복압을 주면은 여기 약간 여기 장골이랑 여기 갈비뼈 있는 부위가 살짝 지금 걸려요. 걸려가지고 살짝 아픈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한번 앞으로 사용을 하면서, 앞으로 착용을 하면서 착용감이라든지 제 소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너무 이뻐서 마음에 들어요. 자, 짠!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ROGUE 레버벨트 언박싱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롱한 ROGUE 레버벨트입니다. 자, 바로 이제 사용을 하면서, 근데 이제 한번 마지막 보면 한번 이게 이제 13mm 짜리거든요. 13mm 짜리인데 보시는 것과 같이, 자, 13mm 두께가 맞아요. 13mm 두께, 13mm 두께, 그리고 10인치, 10인치, 4인치, 4인치짜리. 자, 4인치, 10cm 넓이의 두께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ROGUE 레버벨트, ROGUE 파워리프팅 레버벨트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 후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